안녕하세요 여러분, 타임트래커입니다. 오늘은 여러분의 상상을 완전히 뛰어넘는 충격과 공포 그 자체인 고대 이집트의 성문화에 대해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지금 들으시면 믿기 어려운 이야기들이 많지만 이 모든 것이 실제로 고대 이집트에서 벌어졌던 일들이랍니다. 기대되시죠? 그럼 바로 시작해볼게요. 1. 도대체 무슨 일이? 고대 이집트 하면 보통 웅장한 피라미드, 미이라, 파라오가 떠오르실 텐데요. 오늘 우리가 다룰 주제는 바로 고대 이집트의 성문화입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상상조차 할 수 없는 아주 대단하고 기이한 그들의 성적 관습이 있었죠. 우리가 흔히 아는 것처럼 고대 이집트에서는 신들과 인간의 경계가 모호했습니다. 그래서인지 성행위도 신과 관련된 신성한 행위로 여겨졌어요. 그 중에서도 파라오들이 특히 신성한 성적 의식을 주관했는데 나일강과 관련된 의식에서 파라오가 나일강 앞에서 공개적으로 그것을 했다고 합니다. 네, 맞습니다. 공개적으로 성행위를 해서 그 결과물을 나일강에 뿌리는 의식이었어요. 이게 다 농사의 풍요를 빌기 위한 것이었죠. 파라오가 저걸 하고 나일강이 범람해야 우리 농사가 잘 될 거야 라고 믿었으니까요. 2. 대공개 퍼포먼스. 이집트인들은 나일강 없이는 생존할 수 없었어요. 나일강이 범람해야만 농사도 짓고 먹을 것도 생기니까요. 그래서 파라오가 나일강의 여신을 달래기 위해 공개 성행위를 했고 이 의식을 통해 여신이 만족하면 나일강이 범람할 것이라고 믿었습니다. 지금으론 이해하기 어렵지만 당시 이집트인들에겐 이게 엄청나게 중요한 일이었어요. 이렇게 파라오만이 할 수 있는 특별한 의식이 있었고 평범한 사람들이 이를 따라 했다가는 큰일 났습니다. 만약 일반인이 이런 의식을 따라 하다가 걸리면 무지막지한 벌을 받았습니다. 심한 경우에는 사형에 처해지기도 했죠. 이 정도로 성적 의식은 매우 신성하고 중요한 일로 여겨졌습니다. 3. 동물과 했다. 아직 놀라지 마세요. 더 충격적인 이야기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고대 이집트에서는 악어와 하마 같은 동물과 성적인 관계를 맺는 일이 있었습니다. 아니 그게 왜? 라고 물으신다면 그 이유는 아주 단순합니다. 이집트인들은 악어와 하마가 신성한 동물이라고 믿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악어와 성적인 행위를 하면 행운과 번영이 찾아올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당연히 법적으로 금지되긴 했지만 이 금지를 어기면서까지 이런 행동을 하는 사람들이 많았다고 해요. 그 중에서도 악어는 나일강의 신 세베크를 상징했어요. 악어가 물과 관련된 신이니까 악어와 성행위를 하면 세베크 신의 축복을 받을 거라고 믿은 거죠. 이집트 남성들은 악어를 잡아다가 묶어놓고 성행위를 하거나 심지어 악어 가죽을 뒤집어쓰고 접근하기도 했답니다. 정말 위험천만한 일이었지만 그들은 이를 통해 신의 축복을 받을 수 있다고 굳게 믿었습니다. 악어랑 성행위라니 충격적이죠? 하지만 더 충격적인 일이 남아있어요. 4. 시체까지. 이제 동물과의 성행위를 넘어 시체와의 성행위라는 또 다른 충격적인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고대 이집트에서는 젊은 여성이 죽으면 미라로 만들기 전에 시체와 성행위를 하는 사람들이 있었다고 합니다. 아니 이건 정말 믿기 힘든 이야기지만 그들은 이렇게 하면 신의 축복을 받을 수 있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부모들은 딸이 죽으면 시신이 훼손되지 않게 하기 위해 일부러 시신을 며칠 동안 썩힌 뒤에 장의사에게 보냈다고 합니다. 충격적인 일들이 벌어지지 않도록 말이죠.
이는 그들이 얼마나 성적 행위와 신성함을 연결시켜 생각했는지를 보여주는 이야기예요. 이렇게 충격적인 성문화인 이집트에서 매춘이란 직업이 존경받았던 거 아시나요? 5. 고대 이집트의 매춘은 존경받는 직업. 그럼 이제 고대 이집트의 매춘에 대해 이야기해볼까요? 요즘 매춘하면 부정적으로 보는 시각이 많지만 고대 이집트에서는 매춘이 굉장히 신성한 직업으로 여겨졌어요. 매춘부들은 신의 딸이라 불렸고 아주 높은 사회적 지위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매춘은 단순한 성적 행위가 아니라 신을 위한 성스러운 의식으로 여겨졌기 때문에 매춘부들은 신성한 일을 수행하는 사람들이었어요. 그래서 그들은 화려한 화장과 문신을 통해 자신을 꾸미며 사회에서 존경받는 존재로 자리 잡았습니다. 이렇게 고대 이집트의 매춘부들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과는 전혀 다르게 당당하게 자신들의 일을 자랑하고 사회에서 높은 지위를 누렸던 거죠. 그럼 매춘부들 말고 귀족들의 문화는 어땠을까요? 6. 화려함과 파격적. 귀족들은 어떨까요? 고대 이집트의 귀족들은 성적 문화가 더욱 화려하고 파격적이었습니다. 귀족들은 파티를 열 때마다 아름다운 여성들을 불러 성적 접대를 제공했습니다. 이 여성들은 파티에서 춤을 추며 분위기를 고조시키는 역할을 했지만 손님들을 위해 성적 서비스도 제공했죠. 당시 귀족들은 여성을 단순한 장식으로 두는 것이 아니라 손님들을 만족시키기 위한 접대 도구로 사용했습니다. 이 여성들은 외모가 매우 아름답고 화려한 화장을 했으며 심지어는 피임을 위해 아카시아 나무 수액을 사용했다고 합니다. 아카시아 수액은 산성 성분이 있어 피임 효과가 있다고 믿었기 때문인데요. 이건 지금의 피임약과는 거리가 멀지만 그 당시엔 나름 효과적인 방법으로 여겨졌습니다. 7. 그래서 위생은? 또한 고대 이집트인들은 성적 행위뿐만 아니라 위생에도 매우 철저했습니다. 그들은 아침과 저녁에 하루에 두 번씩 목욕을 했고 매일 털을 깎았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깨끗해야 신의 축복을 받을 수 있다고 믿었기 때문이죠. 사실 이들은 성병을 예방하기 위해서도 털을 깎았다고 합니다. 당시 성병이 자주 발생했기 때문에 성병을 예방하고 몸을 깨끗하게 유지하는 것이 매우 중요했습니다. 심지어 남성들은 포경 수술까지 받았다고 해요. 이를 통해 성적 행위와 신체의 청결을 동시에 유지하려고 한 것이죠. 결혼 후에도 이런 파격적인 성문화가 유지됐을까요? 8. 결혼 후에는? 고대 이집트에서 성문화가 개방적이긴 했지만 결혼 후에는 철저한 일부일처제가 시행되었습니다. 결혼 전에는 남성들이 여러 여성들과 관계를 맺는 것이 허용되었지만 결혼 후에는 오직 한 사람과만 성적 관계를 맺어야 했죠. 만약 불륜이 발각되면 그에 대한 처벌은 가혹했습니다. 남성은 천대의 곤장을 맞고 여성은 코까지 잘리는 형벌에 처해졌습니다. 하지만 귀족들이나 왕족들은 예외였어요. 그들은 다수의 첩을 두었고 성적 자유를 많이 누릴 수 있었습니다. 귀족들에게는 성적 자유가 허용되었지만 평민들에게는 엄격한 규율이 적용된 것이죠. 9. 파격적인 성문화의 기록들. 고대 이집트인들은 성적인 행위를 신성하게 여긴 만큼 이를 기록으로 남기는 것도 거리낌이 없었습니다. 그들은 성행위를 예술의 한 부분으로 생각했고 이를 담은 에로틱한 파피루스 문서들을 만들어냈습니다. 그중 가장 유명한 것은 투린 파피루스라는 문서로 이 안에는 고대 이집트인들이 성관계를 맺는 다양한 체위와 방식이 그림으로 상세하게 묘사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최초의 포르노라는 말이 있죠.
이 파피루스는 지금의 시각으로 보면 음란물처럼 보일 수도 있지만 당시 이집트인들에게는 성이 자연스러운 삶의 일부였고 이를 기록하는 것도 당연한 일이었어요. 그들은 성적 행위를 통해 신과 연결되고 신성한 힘을 빌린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성관계의 방식이나 체위를 기록하고 학습하는 건 역시 중요한 일이었습니다. 파피루스에 남겨진 그림 중에는 심지어 이시스와 오시리스의 성적 결합을 묘사한 그림도 있습니다. 이 신화에서 오시리스는 그의 형제 세트에 의해 살해당하고 그의 몸은 조각난 나일강에 흩어지게 되는데요. 이시스가 남편 오시리스의 조각난 몸을 찾아 모았지만 그의 성기를 찾지 못해 진흙으로 가짜 성기를 만들어 붙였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가짜 성기를 통해 이시스는 오시리스를 부활시켰죠. 이런 이야기는 고대 이집트의 신화 속에서도 성적 상징이 얼마나 중요한지 보여줍니다. 이 이야기를 담은 그림들도 매우 직설적이고 과감하게 묘사되어 있는데 당시 사람들은 이런 성적 상징을 신성하고 자연스러운 것으로 여겼기 때문에 전혀 부끄러워하지 않았습니다. 10. 상상 초월의 피임 방법. 고대 이집트인들은 성에 대해 개방적이었지만 그만큼 성병에 대한 두려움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성병을 예방하기 위해 다양한 방법을 사용했는데요. 당시에는 지금처럼 약물이나 주사로 성병을 치료할 수 없었기 때문에 허브와 향료를 사용한 민간요법을 많이 사용했습니다. 특히 사면발이와 같은 성병이 유행했기 때문에 고대 이집트인들은 이를 예방하고 치료하기 위해 굉장히 청결한 생활을 유지하려 했습니다. 그리고 피임에 대해서도 고대 이집트인들은 나름의 방법을 개발했어요. 앞서 말한 아카시아 나무 수액 외에도 아주 기묘한 피임법이 있었는데요. 바로 악어 배설물을 사용한 피임입니다. 이집트 여성들은 악어의 배설물을 질 안에 넣어 임신을 방지하려 했다고 하는데 이 방법이 실제로 얼마나 효과적이었을지는 알 수 없죠. 현대의 의학적 관점으로 보면 상당히 비위생적이지만 당시 이집트인들은 이러한 방법들을 통해 성행위를 자유롭게 하면서도 임신을 조절하려 했던 것입니다. 11. 누구나 자유로울 수 있었을까? 성적인 자유는 모든 고대 이집트인들이 누렸던 것은 아니었습니다. 귀족들은 성적인 자유를 마음껏 누릴 수 있었지만 평민들에게는 엄격한 규율이 있었습니다. 특히 성적인 일탈이 발각될 경우 평민들은 가혹한 처벌을 받았고 사회적 지위나 명예를 잃을 수도 있었습니다. 반면 귀족들은 비교적 자유로운 성생활을 즐길 수 있었습니다. 그들은 여러 명의 첩을 두거나 성적 파티를 열었으며 사회적으로도 큰 제재를 받지 않았습니다. 이처럼 고대 이집트에서는 성문화도 계층에 따라 차별적으로 적용되었던 것이죠. 하지만 이러한 차별에도 불구하고 성적인 쾌락과 풍요로움은 이집트 사회 전반에 걸쳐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귀족과 평민 모두가 신의 축복을 받기 위해 성적 의식을 행했고 이는 그들의 삶에서 빼놓을 수 없는 중요한 부분이었습니다. 이쯤 되면 고대 이집트인들의 성문화가 얼마나 독특했는지 잘 아실 겁니다. 성적 행위가 신성한 의식이자 일상의 일부로 자리 잡고 있던 그들의 사회에서는 오늘날과는 다른 윤리적 가치와 규율이 존재했습니다. 그들의 문화는 지금의 시각으로 보면 매우 기이하고 충격적이지만 당시 그들에게는 자연스러운 삶의 일부였죠. 파라오의 신성한 성의식부터 동물 및 시체와의 성행위, 그리고 매춘부들이 신성한 직업으로 존경받던 사회까지 고대 이집트인들의 성문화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과는 많이 달랐습니다.
여러분이 보신 이야기들 중 어떤 부분이 가장 충격적이었나요? 동물과의 성행위? 아니면 시체와의 성행위? 사실 모든 것이 우리에게는 충격적이지만 이 모든 것이 고대 이집트인들의 문화와 신념에서 비롯된 것이었습니다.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께 새로운 시각을 제공해 드렸길 바라며 앞으로도 이런 흥미롭고 기이한 역사 이야기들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도 나눠주세요. 감사합니다.